그렇군. 해봐요. 아, 또, 잠깐만. 또 카렐리아 강습이에요? 아, 그래도 아까보단 사정이 좋다. 아까보단 사정 좋은 거예요. 네, 해봐요, 그대로. 자, 사카이로제님 이번엔 중앙 가세요, 중앙. 어, 이번엔 저 대신 중앙에 가세요. 네, 아, 우리야 자주 포니까 서로 한쪽 라인 보고 자주 때려주면 돼요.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진 않아요. 강습전 같은 경우에 자주포는. 자, 여기 오겠죠? <laughs> 자, 어서오세요. 자, 여기 티구랑 케이비원. 아, 요 케이비원 결국 죽었죠? 재미 좀 봤네요. 자, 티구가 좀 뒤에 있을 것 같고, 요쪽을 봐도 될 것 같은데? 어, 위쪽을 봐줘야 되나? 위쪽이 그, 더 급해 보이죠? 지금 보니까? 엠 육, 아이에스. 음, 지금 누구 있지? 이쪽에 간, 전차가? 치토, 이렇게 돼 있고, 어. 한 번만 날려볼까요? 엠 육은 몰라도 다른 전차는 기회가 될지도 몰라요. 어, 아이에스라는가? 음, 시야만 봐주면 될 것 같은데? 그렇죠. 아, 아이에스 여기 있네. 이런 못 노려요. 네, 얘는 죽었어요. 음, 자리 잘 잡았죠? 그죠? 여기가 훨씬 더 중요하네요. 지금 티거가 이렇게 있고. 자, 마스터게님 어서오시고요. 나가죠? 네, 티구. 아이고! 자, 맞았죠? 자, 마스터게님 초콜릿 아홉 개 매우 감사합니다. 자, 여기는 정리했죠? 위는 좀 힘들게, 힘들지도 모르겠네요.
오케이. 정리 완료. 자, 코멧 죽겠죠? 하나 더 옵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이기겠네요. 야, 제대로 꽂혔네요. 저 정도까지는 예상 안 했는데. 네, 이거 엠육이 욕심부리러 오면 내가 잡을 수도 있겠는데? 아, 이거 아깝다, 아깝다. 어, 어, 야, 예스가 잡아줬어요. 아, 여기 엠육 혼자 남네, 이렇게 되면. 네, 엠육, 이엔 죽었겠죠? 이건 못 도와줄 것 같은데? 네, 죽었죠? 어디 쏴줄까? 아, 아쉽다. 자, 움직여요. 자, 여기 전보. 아, 그렇네요. 이거 캠방하고 싶을 정도네. 이거 못 쓰겠다. 아, 바로는 못 쓸 것 같네요. 너무 사라진지 오래됐어. 자, yes. 아, 너무 일찍 탔다. 어! <laughs> 아, 이거 지금 너무, 너무 앞에다 했는데 지금 궤도가 끊겨버려가지고 맞은 거예요. 이거는, 이거 운이 좋아요. 자, 어떻게 해볼까? 어어, 아, 야, 점령승이에요? 아, 점령승 해버렸구나. 자, 다들 어서오세요. 아, 재미 좀 봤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야, 어, 뜻하지 않게 고뎀디를 했어요. <laughs> 네, 아, 오구일육이 재미 좀 많이 봤네요, 그리고. 네, 고생하셨습니다.